Apple 2023 맥북 프로 14 M3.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Apple 2023 맥북 프로 14 M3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macOS 운영체제를 사용하며 M3 프로 칩셋과 11코어 CPU, 14코어 GPU, 512GB SSD, 36GB RAM을 탑재하고 있어요. 화면 크기는 35.9cm로 스페이스 블랙 색상으로 제공됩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는 이 제품은 사용자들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어요. 특히 영상 편집이나 그래픽 작업을 위해 사용하는 분들에게 적합하죠. 구매 후기를 살펴보면 사용자들은 빠른 성능과 고급스러운 디자인에 대해 매우 만족하고 있다고 해요. 또한 연동이 편리하고 음질도 우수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만 가격이 다소 높다는 의견도 있어요. 하지만 그만큼 높은 성능과 품질을 제공하기 때문에 가격에 비해 만족도가 높다고 할 수 있죠. 쿠팡에서 구매하면 로켓 배송으로 빠르게 받을 수 있으며 다양한 혜택을 누릴 수 있어요. 만약 영상 편집이나 그래픽 작업을 위해 고려 중이라면 Apple 2023 맥북 프로 14 M3를 한번 고려해보세요. 즐거운 쇼핑 되세요.